2020년 12월 2일의 48주 수요일입니다. 자만 21장에서 25장까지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만 21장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이 마치 흐르는 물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이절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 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의 주제이고 성경의 주제입니다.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면 안 되겠죠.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11조가 무엇입니까? 레위인은 돈벌이를 못하니까 돈벌이하는 사람들이 11. 10분의 1을 거두어서 수입이 없는 레위인에게 주는 겁니다. 레위인의 인구가 10분의 1 정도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공평과 정의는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헌금을 가난한 성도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 45절에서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오늘 교회에서는 정말 헌금 거두는 것은 잘하는데 여기 보면 분명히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 그랬는데 그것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교회에서는. 사도행전 4장 32절 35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있는 밭과 집 있는 잔 팔아. 급한 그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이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필요를 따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교회가 들어온 헌금으로 가난한 성도들을 돕지 않는다면 교회가 헌금을 도둑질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가난한 성도들을 돌보지 못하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나서서 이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얼마 전에 어려운 형편에 병원비가 많이 나갔다면서 정부로부터 병원비 보조로 66만원을 통장으로 지원 받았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오래 다녔어도 이런 일은 없었거든요. 정말 도저히 더 이상 교회가 이렇게 그냥 가서는 안될것 같습니다. 사절 보겠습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짓는 것은 곧 자기를 멸망시키는 일이에요. 죄를 지음으로 우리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죄를 용서받고 지옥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길, 뿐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삭슨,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음막에서 사는 것이 나은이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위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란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우며 죄인에게는 폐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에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성역 예언입니다. 22절 말씀은 거룩한 개혁을 하라는 말씀이죠. 여기서 용사는 니무룩과 같은 사냥꾼을 말합니다. 이렇게 바벨탑처럼 쌓은 그 용사가 쌓은 성에 올라가서 그 성들이 의지하는 세상 모든 우상들을 허르라는 그런 성역 예언 말씀, 명령 말씀입니다. 바벨탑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이 용사는 용사였습니다. 23절 보겠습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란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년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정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악인의 재물은 제물, 본래 가정하지만 은 악한 뜻으로 헌금을 드리는 것도 가정하다는 뜻입니다. 악한 뜻을 가지고 드리는 것은 헌금이라도 가정한 것입니다. 부자되기 위해서 헌금을 하고 십일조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돈 놓고 돈 먹게 하는 겁니다. 28절 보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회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아기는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하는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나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24장 22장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이 세상보다 천국을 택하라는 말씀입니다. 잊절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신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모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폐역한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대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민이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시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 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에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책지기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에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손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내게 여호와를 위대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19절에서 21절 말씀은 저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 설교를 시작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것은 먼저 나를 위해서 하신다고 하십니다. 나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고 진리의 말씀을 확실히 깨닫게 하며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화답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십니다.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악한 자를 그가 악하다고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빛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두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내 선조가 세운 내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만 23장. 내가 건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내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이 생각이 없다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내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없인 여길 것이니라. 임 예수님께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66절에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10절 보겠습니다. 옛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발을 침범하지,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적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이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책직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책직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수월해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혈통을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 아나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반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위 여기지 말지니라 지를 사대 팔지는 말며 지혜와 홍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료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뉴에 있느뇨, 근심이 뉴에 있느뇨, 분쟁이 뉴에 있느뇨, 엉망이 뉴에 있느뇨, 까닥없는 상처가 뉴에 있느뇨, 붉은 눈이 뉴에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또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해도 내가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 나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술 먹지 말란 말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 있습니다. 31절에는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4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도 하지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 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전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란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느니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겠으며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3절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어라 이것이 내 입에 단이라 지혜가 내 영혼의 이와 같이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수를 헐지 말지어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않아야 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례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에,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기 말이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아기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으니라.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내 집을 세울지니라. 이 말씀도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교회의 개혁은 교회 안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무너져 가는 집 안에서는 집을 새로 지을 수가 없습니다. 집을 나와서 집 밖에서 집을 부수고 새로 집을 지어야 합니다. 28절 보겠습니다. 너는 까닭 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 즉, 가시덤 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좀 더, 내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니, 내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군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자문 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자먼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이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요. 또 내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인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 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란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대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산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수수로 그의 머리에 넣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성경에는 신고약에 서로 짝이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짝은 로마서 12장 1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같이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줄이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예수님께서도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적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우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무난하면 남보다 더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든지 다할수 있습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할수 없는 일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실 때그 위대한 일을 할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지금 마음속에 도저히 사랑할 수 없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봄바람처럼 따스한 성령의 마음을 넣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용서하고 싶어지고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23절 보겠습니다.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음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된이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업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항상 사랑의 사람이 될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